이번 영상에서는 국내 은시장의 현실과 함께 실버바, 실버코인 투자 형태의 장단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실물 은을 모으는 사람은 크게 세 가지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수집가입니다. 수집가는 실버코인의 아름다움과 유니크함, 완벽한 보관 상태, 그리고 은화가 얼마나 오래되었는지에 대해서 관심이 있고 그에 따라 스팟 프라이스에 프리미엄을 얹어서 실물 은을 매입합니다. 두 번째 타입은 투자자입니다. 저는 사실 투자자라고 쓰고 저축자라고 읽습니다만 이해하기 쉽도록 계속 투자자라고 하는 겁니다. 어찌되었건 투자자는 미래의 어떤 포인트에서 은을 매도하고 통화적 이익을 얻기 위해서 매입합니다. 세 번째는 생존주의자입니다. 그들은 부를 보존하고 싶어하고 어떤 비상 상황에서도 재정적으로 안전하기를 원합니다. 혹자는 이들을 극단적이라 하지만 저는 전혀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제 경우에는 첫 번째는 전혀 아니고 관심도 없습니다. 저는 두 번째와 세 번째입니다. 저는 미래의 글로벌 경제 상황과 더불어 한국의 자책골을 우려하고 있으며 명목화폐의 위기와 가치 절하, 그리고 지정학적 리스크에 대해 준비하고 있으며 극단적인 상황에서도 구매력을 지키기 위해서 대비합니다. 즉, 중량을 위주로 모은다는 이야기이고, 이 영상은 첫 번째 측면이 아니라 두 번째와 세 번째 타입의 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정보입니다. 한국에서는 은 역시도 지난번 영상에서 말씀드린 금과 마찬가지로 상품으로 해석되어 부가세가 십 퍼센트 부과됩니다. 그래서 은 역시도 실물 투자하기에 유리한 환경은 아닙니다. 우선 미국 시장의 매수 매도 스프레드 차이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이천십구 년 칠월 칠일자 은 일 트로이 온스의 스팟 프라이스는 십사 점 구십팔 달러입니다. 그리고 골드실버닷컴에서 오백 온스 대량 매입 기준으로 일 트로이 온스에 십육 점 칠구 달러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재매입가는 십오 점 칠삼 달러입니다. 즉, 스팟 프라이스 대비 십이 퍼센트 비싸게 팔고 있고 놀랍게도 스팟 프라이스보다 오 퍼센트 비싸게 매입해주고 있습니다. 매수 매도 스프레드 차이가 약 칠 퍼센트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과 마찬가지로 이 스팟 프라이스 대비 스프레드 차이는 실물의 공급 상황에 따라 크게 변동됩니다. 한 가지만 예시를 들자면 몇 달 전 아메리칸 이글이 일시적으로 품절되었을 때 스팟 프라이스는 십육 달러였음에도 불구하고 이글의 판매가는 이십 달러가 넘게 판매되었고 인도 기간도 한 달이 넘게 걸린 적이 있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스팟 프라이스는 종이은의 가격이고 실물의 가격은 별개라는 사실을 이해해야 합니다. 그러면 한국의 매수 매도 스프레드 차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오늘자 환율은 천백칠십일 점 오 원이고 스팟 프라이스는 십사 점 구팔 달러이니 만 칠천오백오십 원이고 일 트로이 온스는 삼십일 점 일 그램이니까 일 그램에 오백육십사 원입니다.
그리고 A 업체의 실버바 판매가는 일 그램에 육백육십구 원이고 재매입가는 일 그램에 사백육십구 원입니다. 즉, 스팟 프라이스 대비 십오 점 육 퍼센트 비싸게 판매되고 있고 무려 십칠 퍼센트 낮은 가격에 재매입해줍니다. 매수 매도 스프레드 차이가 삼십 퍼센트가 조금 더 넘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알아본 금의 경우에는 스팟 프라이스 대비 십삼 점 칠 퍼센트 비싸게 팔고 이 점 삼 퍼센트 낮은 가격에 매입해줘서 매수 매도 스프레드 차이가 약 십육 퍼센트였는데 엄청난 차이가 아닐 수 없습니다. 은을 섣불리 샀다가 매도 시에는 큰 손해라는 겁니다. 제가 왜 네 번째 영상에서 금, 은에 할당하는 자금의 성질을 나눈 것인지 이제야 비로소 완전히 이해가 되실 겁니다. 이래서 제가 은은 절대로 팔 생각이 없는 여유 자금으로 매입하라고 한 겁니다. 스팟 프라이스가 이렇게 차이가 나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금에 비해 수요가 적고 은 경시가 만연해 있으며 수요가 적기 때문입니다. 즉, 현재 업자가 사서 되팔기 힘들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지금이 매수자 우위 시장이라는 것이고 이럴 때는 절대로 팔아서는 안 됩니다. 쉽게 말해서 매수자 우위 시장이란 사는 사람은 아쉬울 것이 없으니 후려쳐서 사고 파는 사람은 아쉬우니 울며 겨자 먹기로 파는 시장이란 얘기입니다. 그러나 추후에 소개할 영상에서 왜 제가 이런 불리한 점에도 불구하고 은을 위주로 모으고 있으며 매도에 대해서는 전혀 걱정하지 않고 있는지에 대해 정리해서 말씀드릴 예정입니다. 그러면 투자 형태는 실버바, 실버코인 어떤 것을 선택해야 하느냐? 장단점을 비교해보면 됩니다. 오늘자 원달러 환율은 천백칠십일 점 오 원이고 미국이었으면 일 트로이온스의 메이플리프 실버코인을 만 구천육백칠십 원에 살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한국에 들어오면 부가세 십 퍼센트를 포함한 물류비 등이 추가되어 이만 이천이백 원이 됩니다. 즉, 미국에서 살 때보다 십일 점 삼 퍼센트 정도 비쌉니다. 그리고 일 트로이 온스는 삼십일 점 일 그램이므로 일 그램에 칠백십사 원입니다. 이제 이 가격으로 국내 실버바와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제가 리서치한 결과 A 업체의 실버바는 일 그램에 육백육십구 원, B 업체의 실버바는 일 그램에 육백팔십일 원, C 업체의 실버바는 칠백이십팔 원입니다. 한 군데를 제외하고는 실버바가 실버코인보다는 약간 더 저렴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실버바의 장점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약간 더 저렴합니다. 그리고 실버바를 판매하는 업체들은 보통 재매입을 보증해줍니다. 그러나 당장에야 아무 일 없겠지만 천에 하나 만에 하나라도 영업을 존속하지 않을 경우에는 타 업체나 금은방에 매도하거나 개인 간 매매를 해야 하는데, 그럴 경우 순도 검사를 추가적으로 하거나 매도하기가 상대적으로 힘든 단점이 있습니다.
반면에 외국 브랜드 실버바나 라운드 코인은 부가세 십 퍼센트에 더해서 관세가 팔 퍼센트 추가적으로 붙으므로 가격적 메리트가 없으니 실버바는 국내 실버바가 낫습니다. 실버코인의 경우에는 미국, 캐나다 또는 각국의 조폐청에서 발행되는 법정화폐이고 전 세계에서 인정해주며 거래 상대방 리스크가 없습니다. 개인 간 거래에서 신용이 더 보증되며 코인 한 개가 삼십일 점 일 그램이라서 소량으로 분할 거래가 가능할 뿐더러 추가적인 검증이 필요 없거나 간단합니다. 단점은 실버바보다 약간 더 비싸며 외국 같은 경우에는 코인샵을 쉽게 찾을 수 있고 거래가 활성되어 있으며 아메리칸 이글, 메이플리프 실버코인을 비롯한 각국의 조폐청에서 발행한 실버코인의 가치를 인정해주어 업체 매입가가 스팟 프라이스와 크게 차이가 없습니다만 한국에서는 가치를 인정해주지 않고 순전히 은 덩어리 돈당 가격으로 후려쳐서 매입해줍니다. 나중에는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만 현재 상황이 그렇다는 겁니다. 그래서 무조건 무엇이 좋다기보다는 제가 말씀드린 장단점을 비교해보시고 실버바 또는 실버코인 구입은 취사 선택하시면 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실버아크티비는 금과 은, 화폐에 대한 많은 의문점들, 포트폴리오 설계, 경제위기 대비를 위해 자신이 답을 내릴 수 있도록 돕는 역할을 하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